KDBS 우리들의 이야기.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버킷리스트라는 주제를 가지고 세 번째 우리들의 이야기를 이끌어 나갈 디제이 김현주입니다. 개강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주가 지나고 사 주차에 돌입했습니다. 저번 주에는 저희는 학우들, 학우분들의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공청회에 관련된 휴방을 했습니다. 휴방하는 동안 정말 정말 많은 일이 있었고 바빠서 나 자신과 한 약속을 잘 지키지 못하였는데요. 학우 여러분들은 학기 초에 결심한 다짐들 모두 지키고 계신가요? 제가 했던 다짐 중에 하나는 여유를 가지면서 살자였는데 개강하자마자 그 다짐을 지키지 못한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저의 버킷리스트에 대해 말하기 전에 오늘 하루도 수고하신 학우분들을 위해 편안한 노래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제이레빗의 쉬어 듣고 오셨습니다. 저의 첫 번째 버킷리스트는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본 유럽 배낭여행입니다. 유럽하면 떠오르는 장소가 많이들 있으실 겁니다. 저는 신사의 나라 영국과 멋진 남자의 도시 이탈리아가 떠오릅니다. 이 두 장소가 떠오른 이유가 뭐냐고요? 신사의 나라 영국에 위치한 옥스퍼드는 모두가 아시는 영화 해리포터의 촬영지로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어릴 때부터 정말 좋아하던 영화라서 해리포터 여행지에 가보는 것이 저의 꿈이기도 했습니다. 옥스퍼드 시내를 돌아다니시다 보면 해리포터에 관련된 상품을 파는 아기자기한 상점도 함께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곳에 가서 꼭 하나 구입해야 되겠습니다. 멋진 남자의 도시라는 명칭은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이탈리아 분들의 잘생김에 의해서 붙여진 명칭인데요. 그곳에 가면 저도 눈호강을 좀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물의 도시 베네치아에서 멋진 남성분이 배를 태워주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막막하고 되는 일이 없을 때 간단한 비용으로 떠나는 여행은 저에게 더 큰 깨달음을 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버킷리스트는 스카이다이빙입니다. 저번 주에 방송을 진행하셨던 박상원 씨는 하늘을 나는 것을 버킷리스트로 정해주셨는데요. 저 또한 하늘을 품어보고 품어보고 싶은 마음에 스카이다이빙을 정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나, 나의 순서를 기다리는 진땀나는 순간과 비행기 앞, 뛰어내리기 바로 전에 스카이다이빙이라는 단어 한 글자도 보기 싫은데요. 그렇지만 뛰어내렸을 때 나의 눈앞에 펼쳐지는 광경에 정말 황홀하고 내가 공중에 떠있다는 사실이 하, 내가 하늘을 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점은 저는 롯데월드 자이로드, 자, 롯데월드의 자이도, 자이로드롭 근처에도 가지 못하는 <laughs> 높은 곳을 아주 조금 무서워하는 고소공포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저의 버킷리스트이기도 하고 앞으로 저 자신을 이겨내서 스카이다이빙 앞에 서 있을 날이 올지도 모르니까요. 허각의 하늘을 달리다 듣고 저의 세 번째 버킷리스트 이어갈게요.
두근거렸지.
저의 세 번째 버킷리스트는 바로바로 제가 살 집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살면서 언젠가는 자신이 직접 건축한 집에서 살아보는 것을 꿈꾸는 사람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저 또한 제, 샤, 제 자신의 손으로 직접 벽돌도 나르고 시멘트로 작업도 하면서 나의 미래의 남편과 아이들을 위한 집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러한 버킷리스트가 생긴 이유는 티비 프로그램 즐거운가라는 곳에서 걸그룹 멤버 미나가 함께 출연하는 출연진과 함께 집을 만드는 모습을 보고 나서부터였습니다. 여자에게는 힘든 일이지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저 또한 나중에는 나의 집을 손수 만들기를 바랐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만드는 것이 어렵다면 그곳의 인테리어를 나의 미래의 남편과 함께 꾸며보는 것도 정말 즐거운 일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안 스타일을 black and white 톤으로 하고 가구도 내가 직접 보고 만져가며 사서 들여놓으면 미래에 제가 살 집은 정말 완벽하겠는데요. <laughs> 이제 남은 준비물은 저에게 오실 미래의 남편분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laughs> 아, 네, 장난이고 아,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저의 마지막 버킷리스트는 제가 만든 옷을 모델들이 입고 저만의 패션쇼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저의 꿈이 디자이너는 아닌데요. 쇼핑을 하다 보니 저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옷은 없을까 하다가 내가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키가 정말 작아요. <laughs> 그래서 요즘 친구들에게 맞춰서 나온 옷들은 다 길고 길더라고요. 하, 때문에 정말 입고 싶은 롱코트도 제가 입으면 코트에 끌려다니는 느낌? 그래서 저는 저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고 언제든지 다, 잘 입고 다닐 수 있는 옷을 만들고 싶어요. 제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패션쇼를 진행하게 된다면 저는 키 크고 마른 모델은 쓰지 않고 저랑 비슷한 사람을 모델로 세우고 싶습니다. 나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옷이니 나와 같은 체중과 키면 저만의 브랜드도, 아니, 키를 유지한 사람이 패션쇼를 한다면 더 현실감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이 일이 성공한다면 저만의 브랜드도 런칭할 수 있을 것이고 브랜드 이름은 에이치에이치 브랜드가 될 것입니다. 저만의 브랜드인 에이치에이치 브랜드가 런칭된다면 학우 여러분들 한 번씩은 들려주실 거죠? 저만의 버킷리스트를 여러분에게 설명하다 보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났네요. 학우 여러분들 저희 방송 재밌게 들으셨나요? <laughs> 즐거우셨다고요? 저 또한 정말 재밌었습니다. 저의 방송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수 있어서 저는 행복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쉽지만 저는 없고요. 저희 방송, 저희 방송국의 전국원이 진행하는 방송이니 다음에는 오지연 씨가 찾아오실 텐데요. 모두 모두 기대해 주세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이상으로 KDBS 우리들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기술의 전성민, 제작 진행의 김현주였습니다.